뭐 얼른 어머님들은 더 실감하시죠. 네. 벌써 내가 환갑이 지났다. 벌써 내가 70이라. 내가 80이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세월의 무상함을 누가 가장 불교에서는 절실히 느끼셨겠어요? 어떤 분이 이 무상에 대해서 아주 간절하고 아주 피부로 와닿도록 절실함을 느끼셨겠나요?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십니다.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무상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설합니다. 시간적으로 우리는 잠시도 정체할 수 없는 존재다. 이 세상의 생명체든 생명이 없는 존재든 언젠가는 공으로 돌아간다 이거예요. 이런 근본적인 실상을 이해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그 모든 번뇌와 욕망을 다 벗어던지고 내가 많은 중생들에게 희망에 좋은 소식을 제가 지내겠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성불해서 이 땅에 이렇게 오셔서 우리 모든 불제자들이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겁니다. 봉축하면서 좀 이게 느낌이 좀 와야 되죠. 좀 느낌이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철저하게 우리가 느끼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좀 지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성인 중에 성인이구나 라고 느껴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 지구상에 많은 성인이 계십니다. 성인이 많이 계시는데 모든 이 종교 철학자들에게 성인을 평가해 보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세계의 많은 성인들 가운데서 예수님보다 훨씬 점수가 높습니다. 뭐를 따지느냐? 이렇게 성인이 됐다고 했을 때 인지도가 얼마냐, 또 신뢰도가 얼마냐, 또 많은 민중으로부터 성스러운 존경성, 존경도를 얼마나 갖냐. 또 당신이 이끌었던 여러 가지 종교 철학성, 이론적으로 얼마나 완벽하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요. 거기서 또한 자기 스스로 본인도 그거를 철저하게 내가 느낌으로써 만족하고 더 이상 없다고 느껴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 항목을 보니까 얼마나 성인이라고 일컫는 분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냐, 몇 살에 돌아가셨느냐 라는 항목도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충격들을 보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최고다. 그렇잖아요. 80살 넘게 사셨으니까 그때 당시 2600년 전에 81살까지 사셨어요. 그러시면서도 많은 제자들에게 존경을 받고 존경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은 이 대승불교에서는 10가지 부처님에 대한 유명한 호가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기해 봅시다. 자, 다 같이 따라서 열애,
열애, 응공,
응공, 정변지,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장부, 천인사, 불세존. 이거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대승불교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예불하기 전에 그것부터 외워야 돼요. 네, 항상 원래 스님들은 그렇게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지신, 기념, 네? 기불, 기법, 기승, 삼보에 한다고 나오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부처님에 대한 여러 가지, 부처님 호는요, 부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평가된 그 법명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 호가 그 10가지는 부처님 불교 경전 전체에 부처님은 누구신가? 부처님은 어떤 분이신가? 부처님은 무엇을 우리 중생들에게 가르쳐 주셨는가를 대표하는 말들이에요. 한문으로. 예, 부처님께서. 그러니까 부처님에 대한 10가지 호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경하고 예불할 때 항상 찬탄송으로 10가지 호를 부르는 거예요.
대신 반면에 남방불교는 몇 가지 한다고 했죠? 지난 시간에? 세 가지를 해요. 그게 지난번에 스리랑카 스님 항상 그거를 먼저 보는데 나모 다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다사 이렇게 세 번. 그러니까 열의 식후 우리는 10가지 가운데서 남방불교에서는 제일 먼저 세존이라고 해요. 두 번째는 아라한응공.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뭐라고 했어요? 정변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어려운 말인데요. 여러분 얘기해 주세요. 우리는 여래응공 정변지 그러잖아요. 정편지. 원래 편자예요. 한문으로. 우리가 그냥 발음상 정변지 그러고 정편지죠. 한문으로는. 이 세 가지를 불러요. 그래서 세존과 또 아라한응공과 정편지 세 가지 이렇게 부르고, 우리 대승불교는 더 보충해가지고 몇 가지를 부르는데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은 이 세존이라는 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세존, 세상에 존경스러운 분. 세상에 이분만큼 존경한 분이 없다는 거예요. 얼마나 존경스러웠냐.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인도를 가보신 분들 여러분 느끼지만 지금도 인도는요, 종교의 나라고요, 철학의 나라고요, 사색의 나라고요, 명상의 나라예요. 그냥 참 많아요, 인도 사람들은. 네. 인구도 중국 못지않게 많은 인구지만은 그 가운데서 그 히말라야 산의 그 전기, 갠지스강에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인더스 문명에서 나오는 그런 전기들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많아요. 네. 인도 사람. 그러니까 그런 나라 사람들 가운데서 유난히 그러니까 이 종교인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 사유를 다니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때 당시 막 전부 다 뭘 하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때는 뭐 신분사회니까 귀족들이 할 일이 뭐 있겠어요? 노예, 천민들이 다 농사 지어주고 자기가 밥만 먹으면 되지. 또 뭐 밥 해주지. 그러니까 남는 시간에 가서 명상하고 도 닦고 또 불로장수를 위해서 또 둘러쳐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런 분위기에서 이제 진지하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이 명상가들, 다른 사상가들, 다른 철학자에 비해서 유난히 부처님은 애민중생, 중생을 사랑하고 이들의 고통을 내가 어떻게 덜어줄 것인가를 엄청나게 고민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인 중에 성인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부처님. 80세, 한 살에 80세까지 그런 삶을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돌아가시려 할 때 얼마나 많은 제자들이 울었던 장면들이 초기경전이나 아함경 입가에 나오고 있잖아요. 묘사되고 부처님 돌아가신 거 억장이 무너집니다. 다른 성인들이 그렇게 돌아가실 때요, 그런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예수님은 참 박복하신 분입니다. 예수님 박복하신 거예요. 그냥 십자가에 그냥 나이 33살에 요절당하시잖아요. 요절. 네, 요절당하신 거예요. 네. 그런데 유럽이라는 정치적인 로마를 만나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성격이 되고 오늘의 전 세계 최고의 종교가 됐을 뿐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나온 세계적인 천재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박사가 뭐라고 했어요? 네. 나는 내 이론과 내 사유체계에서 나는 전혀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다. 아인슈타인 유명한 상대성 이론을 만든다. 그리고 나서 자기 테이블에다가 부처님 불상을 모시고 살았던 분이다. 아인슈타인 박사는. 천재학자가. 다 그래서 유명한 서신 있잖아요. 자기 친구가 자네가 연구를 하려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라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도를 하고 기도문을 보내는 장면 편지도 있잖아요. 거기에 아인슈타인 자네가 내가 저 친한 친구지만 내가 이 기도문만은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네. 이렇게 거부의 편지를 보냅니다. 그게 전부 아인슈타인 라이브러리에 다 지금 전려돼 있습니다.
영국이 나온 세계적인 역사학자 철학자 아놀드 D 토인비 박사가 보세요. 영국 사람이 뭐라고 써요? 당신은 세계적인 종교의 성수, 성인을 들라면 누구를 들겠습니까? 나는 두말 말없이 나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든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문명이 차단돼가지고 불교를 몰랐어요. 유럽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네. 지금 유럽의 불교가 전래된 지가 얼마 안 돼요, 역사가. 불교는 전부 다 인도, 중국, 이렇게 한국이 동남아 일대만 이렇게 왔죠. 근데 많이 가봐야 터키 밑에까지 갔어요, 터키. 네. 인도에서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넘어가면 이란이잖아요. 이란. 이쪽에 남쪽으로 빠지면, 서쪽 빠지면 이라크잖아요. 그 위에 북쪽은 터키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어디가 나옵니까? 러시아. 러시아 나옵니다. 좀 우크라이나라든지 참 이쪽 지역. 그 불교 거기까지 갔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유럽에 가려면은 유럽과 아시아의 이 건널목 같은 완충지대 어디가 다리 지역 바로 터키예요. 터키의 이스탄불을 지나야 여기서부터 이제 유럽이에요. 예. 그게 이제 바로 그리스, 마케도니아가 쭉 항으로 연결돼가지고 쭉 동으로 해서 지중해하고 유럽이 형성되잖아요. 그런데 불교가 거기까지 딱 가요. 그러니까 이 프랑스, 독일 이 사람들이 불교를 몰랐어요. 네, 몰랐다가 1차 대전 때 이전에 슬슬슬슬 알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유럽 열강들이 한 200년 전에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인도를 막 점령하게 되잖아요. 영국, 인도 식민지였잖아요. 영국 사람들이 다 열강들. 그때 불교를 발견하게 돼요. 네, 영국 사람들이. 그때 가서 불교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불교를 이 사람들이 알려진 지 한 200년밖에 안 돼요. 학문적으로. 그냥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학문하는 사람들, 철학자들, 종교학자들 사이에서는 아, 동양의 싯다르타 있어서 이렇게 해서 석가모니 부처님 불교를 창시했다 알 정도지만 일반 대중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다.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더 많이 알려진 건 이제 영국 사람들이 식민지 문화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불교 문화, 불교 문화재, 불교 서적을 이제 가져가서 번역하고 보고 보고 이래서 이제 알게 됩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지식인들 사이에서 불교를 많이 알죠.
불교를 모르는 사람들 지식이 아닐 정도, 그 정도로 이제 유럽에서 알려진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불경의 내용들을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네, 불경의 내용들이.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인도에서 부처님이 탄생해가지고 인도 백성들에게 상당히 많은 반응을 주잖아요. 제일 충격적으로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은 인도 정치사나 인도 역사에서요. 아쇼카 대왕. 네. 아쇼카 대왕이 BC 3세기면 부처님이 이제 입적하셔가서 한 200년 후에 나타난 아쇼카 대왕이 전 인도로 통일하면서 자기는 힌두교 신자였는데 불교를 나는 힌두교를 한다. 나는 유대하면서는 불교를 한다. 그래서 이제 불교 신자가 돼가지고 뭐 인도가 국교가 되잖아요. 아쇼카 대왕 시절에. 아쇼카 대왕 시절에 인도 전역이 불교가 돼요. 국교가 되는 거예요. 그때 아쇼카 대왕 덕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구 러시아까지, 동유럽 가까이, 터키 남단까지 불교가 들어간 거예요. 아쇼카 대왕은 이 좋은 불교를 갖다가 포교사들 해외에 굉장히 많이 보내죠. 불교를 알려라. 전 세계 불교를 알리고 싶은 욕망이었어요. 어떻게 오늘날 보면은 최고의 인류 전법사, 인류 불교의 전도사 역할을 하신 분이 아쇼카 대왕이었다. 그렇죠. 그 정도로 불교는 우리에게 엄청났던 거예요. 사실상 이 종교라는 것은요, 대단히 정치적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종교가 이 사회에서 유지를 하면서요, 종교가 정치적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뚝 솟아가지고 전 인도를 갖다가 엄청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즘 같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는 종교가 일정한 궤도에 오르게 되면 정치인들이 종교적으로 예속이 됩니다. 왜? 그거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종교적으로. 정치 이용해서 자기 정책을 반영하고 득표수에 따라서 자기 권력을 유지를 해체합니다. 이게 세계적으로 종교 정치사에서 나오는 얘기들 아닙니까? 그게 바로 오늘의 기독교가 전 세계화 되는 게 바로 그거죠. 로마 황제들이 캐도릭 교황과의 밀착이다.
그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역사적으로 너무 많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잘 아는 홀로코스트 나치 독일, 이스라엘이었다. 얼마나 많이 죽였어요. 그렇죠? 네. 나치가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히틀러는 유태인들을 아주 싫어했죠. 여러 가지 이유이지만 하나의 그중 하나는 또 뭐예요? 정치적으로 싫어하면서 동시에 하나는 뭐예요? 아, 너희들은 예수를 죽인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스라엘 사람이 예수님을 죽였잖아요. 아직 도도 안 깨달았으면서 도 깨달은 척한다고 백성들 헷갈리게 한다고 해서 잡아다 죽인 거잖아요. 네. 덜 깨달았는데 이거 깨달았다 하니까 헷갈리게 해서 잡아다 죽인 거예요. 그런 재판에. 그래서 처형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걸 빙자해서 히틀러는 어떻게 했습니까? 경쟁 미워했어요. 네, 유태인들. 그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틀러에게 당해가지고 수백만이 죽고 그 가스 챔버에 들어가서 가스로 다 죽이잖아요, 사람들. 여러분들 그 영화를 보셨죠? 네. 그 현장을 가보면 굉장합니다. 폴란드 남단의 도시에 가보시면. 네. 그때 상황에서 뭘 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막강한 히틀러는 캐톨릭이었어요. 바티칸에다가 SOS, 교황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은총으로 주님의 은총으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십시오. 이거 전쟁을 막아주십시오. 그때 바티칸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입 다물었잖아요. 입을 다물었다고요. 교황이 입을 다물었잖아요. 그래서 교황 바티칸 내에서도 그거에 대한 엄청나게 비판을 받다가 이 앞선 지금 있는 프란시스코 교황이 사과했어요. 사과를 했다고. 그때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역대 선배 교황님들이 잘못했다.
우리가 외면했으니까 도와달라고 했는데 그만큼 종교는 정치적으로 보이지 않는 미작과 해체에 의해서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초월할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충전되어야 돼요, 종교는. 네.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우리 민도들이, 우리 불자들의 여러 가지 의식훈련이 형성이 되고 전반적으로 정치인을 계도할 만큼 우리의 집단의식이 크게 작용할 때 가능한 거예요, 그게. 예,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는 이 공산주의에서 인정하지 않잖아요. 공산주의 종교가 없어요. 없어요. 있어도 꼭두각시, 그냥 자체적으로 이렇게 신앙하고 그러지, 이런 집회를 하고 그러지 뭐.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불교가 많잖아요. 중국 공산당이. 중국 공산당이 불교는 융성해요. 기독교를 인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민족 종교라 해가지고 불교, 유교, 도교 3개 종교만 인정해요. 중국 공산당 정부가. 예, 지금 시진핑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중국에 지금도 국가 예산에서요, 엄청나게 불교 문화재 보호하고 막 80m 되는 막 탑을 세우고 엄청나요. 나라가 커가지고 뭐 불사를 대규모적으로 해요. 그 복음불사. 그런데 아직도 공산당들은 스님들이 축원하고 불공하는 것만 허용해요. 이렇게 설법을 못하게 해요. 설법을 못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경전 읽는 거예요. 그러고 잘 되라고 축원까지만 허용하지 설법, 법문은 할 수 없어요. 네, 하게 되면 이제 또 막 비판하고 이러겠죠. 이런 자리에서 못하게 금지예요. 설법 금지. 네. 그만큼 종교는 무서운 힘이 있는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가장 부처님께서 사상적으로, 철학적으로, 이론적으로 가장 우수한 종교가 불교예요. 이 점을 우리가 그런 내용들이 부처님의 10가지 뭐라면 여래십호에 나타나 있는 거예요. 예, 여래십호에 나와 있어요. 예, 이 여래십호는 여러분들이 이제 요즘 워낙 설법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인터넷이 많으니까 아, 여래십호가 중요하네. 이것만 여러분들이 인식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각자 집에서 공부하시면 돼요.
여래십법 한번 찾아보세요. 여래십법. 뭔지. 아, 부처님은 10가지 호가 있구나. 이 호가 엄청나게 철학적이고 부처님의 사상이 다 담겨 있구나. 아, 부처님의 이 뜻에서 우리 불교의 중생을 섭수하고 깨우치려는 이런 의도들이 여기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은 더없이 우리가 존중해야 할 대상이고 우리가 의지할 의지처예요. 의지처. 네, 부처님은요, 우리 중생들의 항구라고 말했어요. 항구. 항구라고 항구. 배가 어떻습니까? 멀리 나갔다가 항상 항구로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정비도 하고 다시 기름도 넣고 또 청소도 하고 또 쉬고 그러다 또 항해를 하는 거예요. 우리 중생들 생활 속에서 살다 보면은 욕망과 번뇌 또 성취 이런 여러 가지 갈등적인 요소들이 많잖아요. 여기에서 내가 내 인생의 피난처를 바로 부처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부처님은 내 인생의 피난처다. 부처님은 내가 영원히 믿고 의지할 대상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경전에 나오잖아요. 이 세상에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없는 사람, 부모 없는 사람, 자식 없는 사람이 불행한 게 아니에요. 부처님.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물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없는 사람, 어머니가 없는 사람 불행하고, 아버지가 없는 사람, 남편이 없는 사람, 아내가 없는 사람, 자식이 없는 사람, 여러 가지 설명을 하겠잖아요. 돈이 없는 사람, 집이 없는 사람, 다 설명하고. 그런 물질에 관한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우리가 불행하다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내가 믿고 의지할 피난처가 없는 사람은 불행하다고 그래놨어요. 그리고 우리 불자로서는 부처님이 피난처예요. 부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내가 의지할 대상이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내가 어디로 갑니까? 내가 이 세상을 떠나면 아미타 부처님께 가겠다라는 그런 원력이 들어있어요. 네, 그런 염원으로 우리가 승화되는 불교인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매년 오시는 부처님 오신 날에 신심이 나서, 아, 내게 작은 피난처구나. 이 절은 또 내가 부처님을 만나고 내가 작은 피난처에 이 절에 온다는 것은, 아, 내가 한 주일 동안 일하고 고생하고 여기 와서 용기를 얻고 부처님께 절 세 번 하고 기도하고 염불하고, 아, 이것만 봐도 내 번뇌 망상에 사라지고 또 용기가 샘처럼 솟고 이런 힘에서 내 일터에서, 내 가정에서, 사회에서 충청접시로 그런 기도의 힘, 그런 작은 핀 한 채가 바로 부처님의 우리가 법을 전하는 절입니다. 법당이고 도량이에요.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심심이 출중해 있는 그런 도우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